안녕하세요. 충격적인 이야기 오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직업 군인인 아빠를 대신해 다정한 친구가 되어 준 멋진 이웃집 아저씨 이야기가 잔잔한 감동을 전했다. 브라이언, 오, 의 아빠는 시리아로 파병 갔다. 어린 브라이언에게는 아빠의 빈자리를 든든하게 지켜준 이웃집 아저씨가 있었다. 브라이언 엄마는 어느 날 집 앞마당에서 브라이언이 이웃에 사는 딘과 함께 일하고 있는 사진을 찍었다. 그는 매일 브라이언의 집 마당에서 브라이언과 함께 잔디를 깎으려고 찾아왔다. 브라이언 가족은 아빠가 해외로 파병 가기 얼마 전 지금 집으로 이사왔다. 시리아로 가기 전까지 브라이언 아빠는 이 집에서 아들과 함께 잔디를 깎으며 부자지간의 정을 쌓아왔다. 하지만 아빠가 떠나자 브라이언은 무척 외롭고 견디기 어려웠다. 어느 날 그는 문대길 건너에 사는 이웃 아저씨 생각이 나 그 집을 찾아갔다. 그리고는 용감하게 초인종을 누른 뒤 아저씨에게 자신을 도와줄 수 있는지 물었다. 이웃 아저씨 딘은 에이비씨 뉴스에서 브라이언 가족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다. 그 가족은 집을 산 뒤 자신들이 직접 수리했기 때문에 항상 마당에서 무언가 일을 하고 있었어요. 특히 브라이언은 정원에서 일하기를 좋아했어요. 제가 전지가위를 들고 있으면 아이는 언제나 건너와서 가지치기에 관해 이야기했어요. 부지런한 아이였죠. 아빠가 떠나고 얼마 후 아이는 우리 집에 와서 초인종을 눌렀어요. 그리고 내게 밖에 나와서 같이 놀 수 있는지 묻더군요. 아이는 마당에서 같이 일하며 놀자고 했어요. 나는 다른 것도 같이 하자며 캐치볼, 골프 스윙, 슈팅볼도 같이 했죠. 아빠가 파견 나가 있는 동안 그렇게 두 사람은 친구가 되었다. 그 모습을 본 엄마는 아주 기뻤다. 이웃 아저씨 딘이 보여준 배려는 단순히 아이에 대한 우정이 아니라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한 가족에 대한 지지를 보여준 것이었다. 이제 브라이언과 딘 아저씨는 보통 이웃보다 더할 나위 없이 가깝다. 브라이언은 아빠가 나라를 지키는 동안 아빠를 대신해 줄 든든한 친구가 있어 참 좋다.